안녕하세요. 테크 세미나 핵심을 읽어주는 세미나 고우성 PD입니다. 작년까지 시장의 화두가 메타버스였다면 올해는 단연코 ChatGPT가 촉발시킨 생성형 AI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세미남에서는 메타버스에게 생성형 AI란 어떤 의미를 가지며 메타버스와 생성형 AI가 현실에서 어떻게 융합되어 구현될지 혼합현실기기인 홀로렌즈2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메타버스와 생성형 AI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것일까요?
아마 메타버스가 작년에 엄청난 열풍을 불면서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 사실 메타버스라는 게 어떻게 단순하게 어떤 버추얼 공간에 대한 것이 아니라 digitalization에 대한 어떤 큰 화두를 던졌다라면, 올해 초에 이제 이 인공지능, ChatGPT가 불러온 부분들은 디지털의 혁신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한 거고, 그걸 인공지능을 통해서 디지털 공간의 컨텐츠를 우리가 채울 수 있게 됐다 라는 이 부분이 사실 결합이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이 메타버스 잠깐 하고 끝난 거 아니야 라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를 하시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산업용 메타버스는 현재 꾸준히 진행되고 있고요. 거기에 인공지능이 결합이 되면서 사실 그 컨텐츠가 이제 풍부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를 통한 혁신이라든지 디지털 공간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연결이 될 수밖에 없고요. 결국은 질문은 이 엄청나게 확장된 디지털 공간을 무엇로 채울 거냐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부분을 이제 인공지능이 답을 해주는 거고, 말 그대로 생성형 AI.
네.
사람이 다 채우지 않아도 인공지능에 있던 그런 노하우들, 기업에 있던 데이터들을 뭐 이미지라든지 텍스트라든지 버추얼 어시스턴트가 그걸 채우기 시작을 하게 되면 디지털 공간을 뭘로 채울 건가에 대한 질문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거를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사실은 어느 회사가 그런 능력을 갖추느냐에 해당되는 부분들인 거고요.
좀 전에 언급된 것처럼 생성형 AI가 메타버스의 공간을 채워준다는 개념이 무엇인지를 느껴보기 위해 Microsoft의 mixed reality 기기인 홀로렌즈2와 생성형 AI가 어떻게 접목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홀로렌즈를 제가 프로젝트를 다수 해가면서 좀 제약사항으로 제 스스로 느꼈던 부분이 인풋 부분입니다. 입력하는 부분에 있어서 홀로렌즈 자체가 물론 손가락에 대한 센서들이 있기 때문에 다 타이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피드백들도 직접 수동으로 다 가능한 부분들이 있지만, 거기에 대한 숙련도에 대한 사람들이 어떤 분은 잘하고 어떤 분은 못하시고, 또 이 누르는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그 센서 인식이 안 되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어찌 보면 솔루션으로 생성형 AI가 들어와서 이따 데모로 보여주실 겁니다. 아바타가 하나 나와서 이분과 제가 비서처럼 대화를 하는 거죠.
AI 비서가 있는 거죠, 지금.
맞습니다. 제가 뭐 물론 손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인터랙션을 직접 할 수가 있겠지만 음성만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서두에 말씀 주신 것처럼 마치 자비스한테 부탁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고요.
네네.
굉장히 무궁무진한 부분이 다양한 도메인들에 대한 fine-tune된 결과들을 가지고 각각의 인더스트리에 맞게끔 커스텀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굉장한 임팩트 효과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성형 AI ChatGPT가 나오기 몇 년 전부터 홀로렌즈2에 힘들게 AI 기반 자연어 처리를 융합시켜왔던 디엔소프트의 김성수 대표에게는 생성형 AI야말로 그의 비전을 구현시켜주는 엄청난 도약점이 된 것 같습니다. 토크아이티 웨비나 때 국내 최초로 홀로렌즈2와 생성형 AI를 연동시키는 데모를 병원 use case로 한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홀로렌즈 앞에 이제 droid 같은, 말하면 자비스 같은 제너럴한 그 네, 비서가 있는데, 근데 그 비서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ChatGPT로 말하는 비서예요.
네. AI 비서가 있다면. 네.
근데 ChatGPT는 사실 헛소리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hallucination도 많고, 그래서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backend 시스템을 붙어가지고 데이터에 기반해서 말해준다면 굉장히 좋겠죠.
그러니까 우리 기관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들하고 시스템들.
네. 네. 예를 들면 이제 뭐 공장 자동화 시스템이라든지 혹은 뭐 은행의 뭐 차세대 시스템이라든지 혹은 병원의 병원 관리 시스템이라든지 여기에 얘가 붙어가지고 직접 확인해보고 대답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어 처리는 앞에서 대화하는 건 제가 하고, ChatGPT가 하고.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것들은 그냥 잡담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공장 상황들 혹은 뭐 병원 상황들의 환자 정보들을 물어보면은 데이터 기반에서 답변해 주는 거예요.
네. 네.
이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한 달 정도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제 네.
아, 그럼 대표님은 처음에 ChatGPT 기사를 또 딱 봤을 때 이 생각을 바로 했겠네.
보자마자 떠올랐죠.
보자 떠올랐겠다.
네, 이거라다. 그래가지고 이제 애저의 Open API부터 tenant를 파고 거기에 이제 fine-tuning 모델 넣고 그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backend에 이제 Azure OpenAI 서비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 3.5의 터보 모델을 붙였고 backend에 이제 cognitive search라는 게 있는데요.
네네. 어, 음,
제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AI 서치거든요.
음,
그 이제 search engine 뒤쪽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병원 정보 시스템의 DB 하나 만들어 봤고요.
음, 음,
그리고 MES 공장 자동화 시스템 DB 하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봐서 내가 오케이, 그러면 병원 AI 챗봇 실행 혹은 공장 AI 챗봇 실행 이렇게 해서 한번 말하자면 내가 수술실에서 두 손이 자유로워야 되고 막 뛰어다니는 의사다.
음, 음,
혹은 공장에서 공장에 이제 그 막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공장의 상황을 살펴야 되는 관리자다 라고 했을 때 나를 따라다니는 챗봇이 있다고 하면은 어떤 질문을 내가 던지고 얘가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
음.
라고 생각해 봤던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데모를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지금 AI 비서인 거죠?
네, 요 놈이 일종의 자비스입니다.
네. 네, 자비스. 네.
<laughs> 조성은님 증상.
<laughs>
네.
조성은 님은 사지골절, 전신 타박상, 복부 관통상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통증으로 인한 고열과 높은 심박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슷하고 하네요. 그러면 두 번째 환자 현재 vital sign은
두 번째 환자인 양희진 씨의 현재 vital sign은 체온이 39도, 맥박이 140회분, 호흡수가 50회분, 혈압이 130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생성해낸 게 아니고요. 읽어온 겁니다.
네네.
얘가 데이터를 읽어오고 정확한 정보를 이제 보여주는데 다만 인터페이스가 사람 말을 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라는 게 틀린 거죠.
네.
그래서 LLM을 붙일 때 기업용으로는 철저하게 데이터에 잘 붙이고 데이터 기반으로 어떻게 요약을 해서 정확하게 알려주는가에 LLM이 쓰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근데 추론도 가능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볼게요. 두 환자 상태를 볼 때 연관성이 있어 보여?
두 환자 모두 급성 외상으로 인한 응급 상황으로 입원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두 환자 모두 수술을 받았으며 마취제와 진통제가 투여되었습니다. 따라서 두 환자의 상태는 비슷한 경험을 겪고 있으며 의료진은 두 환자의 상태를 비슷한 방식으로 다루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거는 ChatGPT 언어 모델 갖고 한 거죠, 그냥.
맞습니다. 네. 실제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추론을 시켰거든요.
생성형 AI를 기업이 잘 활용하려면 무엇이 필수적으로 준비되어야 될까요?
크게 세 가지죠.
네네.
일단은 데이터가 정확하게 되기 때문에 애저에 있는 그 AI search 기능이나 혹은 그 데이터 팩토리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데이터 팩토리를 통해 들어가면 API들, DB들 다 통합시킬 수 있거든요. 그 데이터 세트를 연결하는 정확한 데이터가 우선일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챗봇의 tone and manner를 결정하는 것은 튜닝이거든요. 그러니까 파인 튜닝을 해서 기업용, 학교용, 의료용으로 바꾸는 게 중요하다. LLM 모델을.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중요한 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소비자한테 이제 사용자한테 던져줄 때 쓰는 prompting, prompt engineering. 그 세 개가 잘 맞아 떨어져야 되겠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저희가 저희 고객들이 이제 그래서 전화 오기 시작하거든요. 이거 한번 만들어봐, 저거 한번 만들어봐라. 그래서 교육 쪽도 있으시고요. 또 이제 산업 쪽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혼란스럽긴 한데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결국 세 가지가 중요하다. 데이터 소스, 그리고 파인 튜닝, 그 다음에 prompt engineering.
네. 좀 전에 언급된 fine tuning, prompt engineering 이런 개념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얼마 전에 제가 만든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엔소프트의 김성수 대표가 생성형 AI ChatGPT가 나오기 전에 건국대에서 홀로렌즈2와 AI 기반 자연어 처리를 연동하여 수행한 MZ세대 학생 대상의 교수법 트레이닝 프로젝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보면서 앞으로 생성형 AI가 다양한 서비스 분야의 트레이닝에 새로운 방법론을 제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교수님이 안경을 쓰고 이제 강의실에 들어가면은 그 일반 강의실 그냥 의자 위에 가상의 학생들이 주르륵 나타납니다. 이 학생들의 미션은 뭐냐고 하면은 교수님 괴롭히는 겁니다.
네.
<laughs> 일종의 MZ 시뮬레이터.
그건 특히 나이 드신 교수님들은 MZ세대하고 세대 그 갭도 많으니까.
지금 이제 팀 플레이잖아요.
<laughs> 짜증나게 만드는 거예요, 교수님을?
우리 팀이 마음에 안 들어요. 교수님 학점 왜 이렇게 짜게 주시는 거예요?
네.
이거 혹시 수업이 나오는 거 아닌 거 아니죠?
<laughs>
뭐 이렇게 물어보는 이제 보시면 얘가 이런 거죠. 팀 활동을 거부하는 팀이네요, 여기는.
네네. <laughs>
안 되나요?
야.
그래서 책상 의자는 실제인데 사람은 다 홀로그램입니다.
짧아서 제대로 얘기 나누기도 힘든 것 같고 개별로 하는 게 빠르게 진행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각각의 사람의 백엔드에 챗봇이 다 붙어
팀 활동은 시간 낭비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원래 돼 있는 대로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지금 힘들어하는, 당황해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네.
그 다음에 랜덤으로 그러니까 뭐 그래도 안 되면
발화를 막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아, 저것도 다 녹화해서 나중에 교수님한테 모니터링 해주시겠네.
이제 랜덤으로 해서 하는 걸로 할게요.
네네네.
피드백 주고.
예. 얘네 이제 제3자 카메라에서 녹화가 돼가지고 교수님의 그 수업
너부터 하면 되지.
야.
세션을 녹화를 한 다음에 걔가 거기다 이제 컨설팅 혹은 이제 그 멘토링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힘들었죠. 예를 들면 이 시스템별로 이제 사람들의 이제 아바타를 앉혀놓고 아바타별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데
그냥 저희.
네.
학습자 one인데 보면 성격 소심한 4차원 적혀있죠. <laughs>
<laughs>
이런 것들 하나씩 다 만들어냈었거든요.
야.
근데 이제
아, 여기 시청자분이 한 분께서는 저라면 너 꺼져라고 그럴 것 같아.
<laughs>
<laughs> 열받았어. <laughs>
그래서 이런 캐릭터마다 페르소나를 지정을 하고 또 교수님과의 엔턴 대화를 하기가 되게 힘들어서 가능하면 이제 물 흐르듯이 선형적으로 흘렸는데 이제 이 부분들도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수업처럼 실제적인 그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겠다라고 해서 솔루션을 뜯어 고치고 있습니다.
네. 네.
ChatGPT를 붙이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 이 대학에?
네. 아, 이 대학이 아니라 저희 솔루션에.
아, 네네.
저희 솔루션에 붙여서 이제 제너럴한 서비스 트레이닝 모듈로 만들어내려고.
오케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아까 권찬 말씀하신 건 이게 메타버스가 이제 제조 쪽에는 바로 결과물이 나오니까 굉장히 적용되는 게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졌는데, 보니까 이런 교육 분야 뭔가 체험하고 피드백 주고 앞으로 특히 AI가 접목되면 굉장히 많이 적용될 게 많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사람 대신 사람 역할을 하니까 서비스 트레이닝 쪽에는 굉장히 기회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국내 Microsoft 홀로렌즈2의 총판이며 다양한 산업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에스핀테크놀로지의 제조 현장의 원격 전문가 지원 사례를 보면서 앞으로 인간 원격 전문가를 생성형 AI가 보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비치로 EM이라고 하는 고객사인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홀로렌즈2와 다이나믹스 365 리모트 어시스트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제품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현장 설비를 하시는데 홀로렌즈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설비의 뭐 버튼이 한두 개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10개 이상이 되고 색상도 동일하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복잡하실 거예요. 뭐 오른쪽 두 번째 있는 버튼 위에 있는 걸 누른다든지, 아니 그거 말고 오른쪽에 있는 걸 누르라고 한다든지 여러 가지 설명하는 게 좀 길어지실 텐데, 그러한 부분들을 리모트 어시스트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도구와 함께 사용하게 되시면 직관적으로 주석 기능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화살표나 동그라미표로 표기를 해주게 되면 현장에 있는 분은 그걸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그러한, 네.
그러니까 저거에 대해서 정말로 고수는 원격에서 저걸 해줄 수 있는 거죠? 저 사람이 콜라보 해가지고 현장 사람을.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굉장히 좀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가 굳이 출장 가지 않아도 해외가 되었건 지방이 되었건 그 현장에 있는 걸 실시간으로 troubleshooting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에스핀테크놀로지가 수행한 홀로렌즈2 기반의 산업 메타버스 관련 다양한 국내 사례 영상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